저희는 딸기우유와
흰우유입니다. 와, 잠시만, 나 배터리가 없어. 잠시만.
어떡해. 일단 전 갈게요, 먼저. 여러분, 왜 오늘 그거 뭐냐, 그 초코우유랑 바나나우유가 없냐면요. 오늘은 그 두 분이 바쁘셔요. 다음에는 한번 썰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떨어질 뻔했어요, 진짜. 여러분, 저희 구독자가 네네.
아, 내가, 아.
저희 구독자가 14명이 되었는데요. 정말 감사합니다. 다 이게 여러분 덕분이에요. 진짜 감사합니다.
1분 남았었는데 다행이다.
진짜 감사합니다. 셋. 우와, 흰우유 왔다.
순간이동의 맛을 봐.
네. 저희가 다음에 내가 뭐 말할라 했지? 까먹었다. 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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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
날라갔어.
잠시만요. 우와, 저 순간이동했어요. 어? 대박이죠?
맞아요. <laughs> 순간이동했어요.
흰우유야, 너 왜 웃고 있어? <laughs>
아, 왜냐하면 너무 웃기기 때문이야.
뭐가 웃긴데?
웃겨서.
<laughs>
<laughs>
여러분, 저희가 시작! 우와, 저 어떻게 했죠?
어, 순간이동.
어?
저희 어떻게 한 거예요?
저 까먹었어요, 어떻게 했는지.
잠시만, 게임을 남잖아.
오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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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종원 선생님.
네, 저희가 영상 찍기 전에 1분, 2분, 4분, 5분 대결을 했었거든요. 누가 많이 올라가는지.
누가 더! 누가 이겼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
근데 2대 2인 거예요.
그거 말해버리면 어떡해. <laughs>
아니, 그래도 말은 해야지.
그래서 이거를 영상을 끄고 흰우유랑 같이 이렇게 같이 또 대결을 할 거예요.
10분, 10분.
이번에 10분으로 대결을 할 거예요. 이거는 진짜 근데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는 건데요. 이건 진짜 흰우유가 엄청 잘하거든요. 흰우유가 이건 100% 이겨요. 진짜로.
아니, 아니. 저는, 아, 저는요, 못해요!
아이고. 좋은 곳 가세요. 시작. 우와.
순간이동.
오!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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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
언제나 떨어지지 않았네?
저 먼저 가도 돼요?
아, 근데 거의 다 왔는데.
너무 아쉬워요. <clears throat>
알겠어, 알겠어. 먼저 가, 그럼. 따라가.
자, 우와.
잠시만, 잠시만. 왜 이러고 아! 야, 내가 다른 데에서 똑같이 떨어져.
짠. 네. 네. 아이고.
그러니까 야, 나 진짜 억까 당했어. 나 진짜 억까 당했어. 최초는 아니거든?
응.
최초는 아닌데 저기 보라색 밀리는 데 있잖아.
네.
거기랑 노란색 발판 사이에서 떨어졌어.
어? 아, 진짜 이건 에반데. 개미똥을 여기다가 놔. 오, 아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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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종원 선생님 죄송합니다. 아,
뭐 떨어지는 소리가 나는데?
<laughs> 무지개 떨어졌어요. 사다리. <clears throat>
무지개 사다리? 어디가 어디지?
어, 여기 있다. 저기 뒤에 봐보세요. <laughs> 시작. 지금까지 저희는 딸기와
키노이였습니다.
안녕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.